이거 참, 얼른 고스트 소울을 모으고 우리가 모은 고스트 소울도 지켜내야 하는데 어디 쓸만한 고스트 없나? 히히히. 안녕? 넌 누구냐? 못 보던 고스트인데. 난 하동기라고 해. 그림도 아주 잘 그리고 물감으로 공격도 할 수 있지. 물감 공격이라 그것도 괜찮군. 신비아파트 과자는 준비했겠지? 물론이지. 슝슝슝 고스트들 간식 시간이다. 어? 오늘은 샌드맨이랑 새로운 고스트만 있네. 난 하동기. 오늘은 내가 너한테 간식을 줄게. 캔디가 들어있는 고스트 디오라마 3D 퍼즐. 12가지 종류의 입체 퍼즐을 모아봐. 우와, 하동기 고마워. 바알제붑이랑 백이기는 나왔었으니까 이번엔 새로운 거 나왔으면 좋겠다. 퍼즐. 우와, 이번엔 시두스다. 사탕은 계속 초록색만 들어있어. 배경부터 끼우고 촛불이네. 여기도 여기도. 오, 뭔가 무시무시한 곳 같아. 시두스는 어떻게 만드는 거지? 입을 뻥 뚫고 시두스에 길쭉한 걸 꽂고 구멍 뚫린 것도 꽂고 손도 끼워주고 십자 모양도 끼워주고 손도 끼워주고 아래쪽 받침대. 시두스 완성! 오, 되게 입체적이다. 손도 툭 튀어나와 보여. 배경 위에 시두스를 올려놓으면 완성이다. 우와, 시두스 진짜 무시무시하게 생겼다. 사탕은 맨날 먹어도 맛있다고. 오, 갑자기 하늘이 뱅글뱅글 도는 것 같아. 아, 어지러워. 으흐, 신비가 신비아파트 과자를 먹고 드디어 최면에 걸렸군. 신비, 오늘도 고스트워 게임을 해줘야겠어. 오늘은 꼭 새로운 고스트 화동기를 획득하도록 해. 네, 샌드맨님. 새로운 고스트 획득! 혈한기, 고스트 에너지는 5. 아무데나 소환할 수 있는 빠른 공격 속도를 가진 근거리형 고스트.
우와, 적 바로 앞에 나타낼 수 있어. 우와, 이번엔 금돼지 얻었다. 고스트 에너지 5. 적을 밀어내는 강력 공격을 하는 근거리 고스트. 우와, 배치기를 하네. 고스트 확장권. 우와, 새로운 고스트 벨라 획득. 고스트 에너지 6. 소환 시 아군 고스트의 수만큼 강화되는 근거리형 고스트. 아군이 많을 때 벨라를 소환해야 되겠네. 우와, 새로운 고스트 화동귀 획득. 얼굴에 온통 물감을 묻히고 있네. 고스트 에너지는 2. 광역 공격을 하는 원거리형 고스트. 특수 능력은 없고 스토리도 볼까? 고스트들에게 언제나 내 얼굴 좀 그려줘라고 부탁을 받는다는데요. 그만 부탁하세요. 화동귀는 초상화만 그린다고요. 고스트 얼굴도 좀 그려줘. 전투 영상 볼까? 우와, 물감을 던지면서 공격하네. 화동귀는 어떤 포즈를 취하려나? 물감으로 콕 찍어버리네. 화동귀로 경기를 해볼까? 화동귀 업그레이드부터. 레벨 7까지 올렸어. 공격력 38, 체력 134. 아바나브부터. 화동귀 도와줘. 으악, 한 방에 없어져 버렸네. 바알제부, 두억신이 번개, 얼음, 무명기. 두억신이로 변했다. 세네 걸어야지. 아! 큰일 났네. 휴, 다행이다. 화동귀 출동!
화동귀는 뒤에서 공격하는 게 좋겠어. 지하 극대적을 보내야겠군. 발 제곱 세개시켰지. 이겼다. 화동귀는 진격의 소환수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무한 모드 도전. 화동귀 나왔다. 요르문간드 한 마리 보내고. 얘들아, 난 새로운 화동귀라고 해. 무슨 일 있어? 나도 같이 하자. 얘들아, 난 물감 공격을 할 줄 알아. 나도 같이 도와줄게. 얘들아, 안녕. 화동귀는 아장아장 걸어가는 것 같아. 귀엽다. 잘 안 보이네. 타워 위에 올라가야지. 이제야 잘 보인다고. 줄을 서시오. 소풍 가자. 줄 서기 놀이. 우리도 가보자. 안 돼. 화동귀 지켜줘. 으아, 안 돼.
엥. 그래도 화동귀 데리고 48웨이브까지 왔어. 진격의 소환수에서 하동기도 쓸만한데 레벨을 더 올려서 쓰면 더 오랫동안 타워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. 다음 새로운 고스트는 누가 나올지 기대된다.